뭐야, 거울 아니지?
엄마.
엄마도 임신이야? 엄마도?
헐. 엄마 임신한 거야? 엄마 나이가 몇 살?
지금 내 나이에 임신한 게 문제야?
그니까 말이야.
네가 문제지. 네가 몇 살인데 임신을 해?
야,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네.
와, 이거 실화예요?
실화야, 실화, 실화야.
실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에서도 만나요. 고딩엄빠.
아, 첫 장면이 걱정되는 장면이 나오네.
교복.
근데 공부를 하는 곳이 학교가 아닌 것 같은데.
노래방인데.
처음부터 좀 심상치가 않네.
언니 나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오늘 담이 완전 짜증나. 배 아프다는데 조퇴를 안 시켜주잖아.
네 연기가 너무 어설퍼서 속아줄 수 없었나 보지.
그런가?
얼굴이 진짜 애때다, 그죠?
음. 아, 암튼 학교는 나랑 너무 안 맞아. 어, 어차피 공부도 못하는데 왜 꾸역꾸역 학교에서 시간을 축내야 되냐고.
동감.
아, 몰라 몰라. 근데 다른 언니들은? 우리 둘뿐이야?
응. 남친들 만나신댄다.
와, 배신자들. 근데 완전 부럽다.
좀만 기다려봐. 내가 그래서 special guest를 불렀지.
Special guest? 누군데?
노래방에다 누구 온다는 거야?
노래방에서 만나는 special guest는 불안하다.
그니까.
기다려봐. 일단 노래나 부르자.
질풍노도의 시기. 거친 바람과 환한 파도처럼 저의 열다섯도 대단히 불안하고 변화무쌍했죠.
중학생이네요.
중학생이지.
아, 불안하다 뭔가.
중이.
나 드림보다 다섯 살밖에 안 많아.
아.
와.
가장 무섭다는 중이에요.
왔어?
어, 약간 멋있는 오빠가 <laughs> 등장을 했어요.
약간 special guest구나.
정환이 친구?
아니, 아는 동생. 효민아 인사해. 내 친구 김태수.
어, 이름도 멋있네.
내가 부른 오늘의 special guest.
아, 네, 안녕하세요.
이름을 말해줘야지. 얜 강효민. 내 친한 동생이야.
동생이면 내가 오빠네? 말 편하게 할게. 반가워.
아,
그리고 그 혼란의 시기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죠.
그쵸. 저때 이제 관심이 많죠.
아는 언니 소개로 우연히 알게 된 그 사람.
아, 진도 왜 이렇게 빨라? 뭐 이렇게 사연이, 이게 사연이 어마어마한가 봐, 지금.
그러니까.
오늘 뭐 할래? 영화? 아니면 노래방?
음, 둘 다. 나 보고 싶은 영화 있었는데.
어? 그래? 뭔데?
지금 이제 사귀는 분위기인 거죠?
네, 사귀입니다. 예, 바로 건너뛰었어요. 예, 그만큼 할 얘기 많다는 거예요.
아, 어, 어, 귀 만지는 건 보통 사이가 아닌데.
간지러워.
알았어, 알았어.
첫 만남에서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우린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지?
나랑 있으니까 좋은 거야.
그래. 오빠랑 있으니까 더, 더 좋다.
그야말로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했어요. 그런데
밤새도록 누구랑 있었어?
음, 벌써 시작이구나.
또 여자랑 있었지?
아이고, 좀 불안하다.
아이씨.
알콩달콩이 왜 이렇게 짧어?
야, 강유민. 너 사람 되게 숨막히게 하는 거 알아?
아, 겨우 중학생 학생한테.
뭐 숨 막혀? 나는 오빠 거짓말 때문에 기가 막혀 죽을 것 같아.
이래저래 막혀 죽는다.
아, 애들하고 술 먹었다고 몇 번만 얘기해.
근데 왜 밤새도록 전화를 안 받냐고, 어? 지난번에 밤새도록 연락 두절 됐을 때도 친구들이랑 술 먹는다고 거짓말하고 딴 여자랑 있었잖아.
아, 진짜 짜증나게.
전적이 있었네.
전작이 있어.
그래, 딴 여자랑 있었다. 그래서 뭐? 네가 어쩔 건데?
어, 당당하시네요.
뭐?
아, 또 막 간다 또. 아.
쪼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아, 술도 덜 깨서 머리 아파 죽겠구만.
오빠 말 다 했어?
다 못했어.
응?
나 너랑 못 만날 것 같아. 아주 짜증나서 못 살겠어. 우리 그만 헤어지자. 난 할 말 끝. 넌 뭐 할 말 없어? 할 말 없는 거지? 그럼 난 간다.
어, 진짜 못된 남자네요.
다른 남자 만나라 그냥.
어, 재수 없어.
그렇게 불같이 뜨거웠던 그와의 시간은 불과 한 달 만에 재가 되어버렸어요.
한 달 만에.
그러니까 너무 일찍 만났어.
아니 중학생을 데리고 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이야. 아, 아무것도 모르는 애잖아.
효민아, 밥 먹어.
밥 나왔다.
아, 이것도 김치찌개야 또. 아.
강효민, 밥 먹으라고.
아, 먹기 싫다니까.
지금 네 꼴을 좀 봐라. 완전 좀비 몰골이야. 밥도 안 먹고 종일 잠만 자고. 뭐가 문제인데?
잠만 잤다고?
아. 몰라.
얼른 먹고 가서 좀 씻어. 네 방 청소도 좀 하고.
제발. 그냥 맛있게 먹. 어? 어, 이거 어머니.
어, 엄마가 어머니 임신하신 거야?
아, 어머님이.
어머님이?
뭐야 갑자기 이거, 이거 대박 반전이야.
이거 뭐야? 무슨
아, 아침 먹은 게 얹혔나?
엄마가 입덧을?
아, 체하셨나 보죠.
어떻게 된 거지?
동, 어? 동생 생.
어머, 어머님이 임신을 하신 건가?
무슨 경우지?
뭐지? 이거 무슨 상황이지?
아유, 이거 뭐 축하드릴 일이죠.
늦둥이 보시는 거예요?
축하드릴 일이.
뭐야, 밥 먹는데.
아,
음, 아, 잠깐 음식이 상했나?
아, 그런, 그런가 보네요.
아이고, 아이, 설마.
아니, 진짜로 재밌으려고 그런 거야, 뭐야.
아이, 아이고, 아이고,
나란히 나란히?
와. 아이, 아무리 각색이 좀 들어왔다 해도 이거는. 아! 해도 이거는.
어머머!
뭐야. 뭐야, 거울 아니지?
엄마.
엄마도 임신이야? 엄마도?
헐. 엄마 임신한 거야? 엄마 나이가 몇 살?
지금 내 나이에 임신한 게 문제야?
그니까 말이야.
네가 문제지. 네가 몇 살인데 임신을 해?
야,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네.
와, 이거 실화예요?
실화야, 실화, 실화야.
실화야,
애 아빠 누구야?
헤어졌어.
뭐?
와, 이거 역대급 아닙니까 이거?
어, 이게 웬일이야.
번호 대. 아무리 헤어졌어도 너 임신한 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소용없어. 어차피 연락해도 책임 못 진다고 할 거야. 아니, 지애 아니라고 잡아뗄 게 뻔해.
아, 내가 못 살아. 그럼 지금 당장 병원 가서 지워.
어떡해, 엄마 속상하시겠다.
아, 싫어. 그래도 생명인데.
어, 지금 중학생 아니에요?
중학생 맞아요.
중학생이 중학생이지.
아빠 없이 그럼 애를 낳겠다는 거야? 정신 차려, 강효민!
엄마는 아기 포기할 수 있어?
지금 너랑 같아?
같진 않지. 완전 다르지.
머리야.
이런 경우가 있냐.
야, 이건 말이 안 된다.
짧고 뜨거웠던 그와의 사랑. 그러나 그 대가는 참으로 가혹했어요.
오롯이 여자 몫이야, 힘든 건. 참 속상하대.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머니시죠.
엄마네.
아따, 막 이거 진짜입니까?
아, 이 그림 참. 아.
아, 엄마 같이 가.
아, 떨어져 걸어. 아주 내가 창피해서.
동네 사람 보기 창피해.
뭐, 어차피 알 사람들은 다 아는데.
아,
왜 그래, 엄마? 진통.
아무래도 진통이 오는 것 같아. 병원에 가. 아.
어. 택시 탈까? 어? 아,
어머, 어머, 웬일이니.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너도 진통이 오는 거야?
아, 엄마. 나 너무 아파.
아니 이게
이게 진짜 실화지?
그런 것 같은데요?
천천히 심호흡해. 어?
아, 엄마도 심호흡해요.
아. 너도 너도 심호흡해.
너 서로 엄마랑 딸이랑
의지는 되겠다, 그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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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둘째라 빨리 나올 텐데.
그렇게 전 엄마가 되었습니다.
몇 살에? 열여섯에?
열여섯 살이겠죠.
하지만 어린 저에게 육아의 현실은 생각보다 더 힘들었어요.
아.
수면 부족, 그리고 감옥 생활과 다름없는 일상. 정말이지 숨이 막혔죠.
애 우는데 뭐 하는 거야?
엄마는 엄마대로 힘들었겠다.
이걸 아니까 엄마들이 말리는 거지.
네 동생 방금 잠들었어.
엄마, 나 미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이 고통과 이 고생을 물려주고 싶지가 않으니까 이 어린 나이에.
내가 진석이 볼 테니까 너도 좀 자.
애가 애를 보는데 너무 애다. 여태까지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다르지 뭔가 그지?
음.
효민아, 너 어디가? 효민아!
어디가?
답답하니까.
어휴, 그래 그래 그래. 아휴, 아휴, 니네 엄마 또 어디 가니? 응?
마치 전 뭐에 홀린 듯 그 길로 집을 나왔고 그제야 숨이 좀 쉬어지는 것 같았어요.
음, 방황을 많이 했구나.
외출한 거잖아요 이거.
가출 아니에요 혹시?
여보세요? 언니.
또 그 언니? 노래방 언니?
만나지 마.
어, 나? 나 밖이야. 그냥 무작정 집을 나왔는데
가출한 거야.
갈 데가 없어.
애는 어떡하고 나왔어?
현실 도피예요, 도피.
그, 나 지금 배도 너무 고프고. 언니 어디야?
들어와. 안 쓰던 방이라 조금 지저분하네.
괜찮아.
누구야? 이 오빠 누구야?
어, 그리고 고마워, 오빠. 효민이랑 통화하고 너무 갑작스러운데 오빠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이 그래 잘했어. 지금 시간도 늦었는데 그 밖에 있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아니 집에 들어가라고 해야지.
오늘만 좀 신세 질게.
그러니까 말이야.
괜찮아. 아, 편하게 있으세요.
밖이 위험한 거예요? 저 안이 위험한 거예요?
저 안이 훨씬 위험하지.
그쵸.
어, 근데 저녁들은 먹은 거야?
어, 아니.
아, 집에 먹을 게 라면밖에 없는데. 괜찮으면 라면이라도 먹을래?
아, 왜 또 라면이야?
왜요?
어, 어, 좋지.
라면의 의미가.
라면 괜찮아요?
아, 네.
그날의 우발적 가출로 뜻하지 않게 만난 오빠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친한 언니면 집에 돌려보내야지.
저 언니가 문제야.
아니 자기 집에 데려가든가.
응.
또 다른 연애가 시작되는 거예요.
효민아.
뭐 왔어?
응, 오래 기다렸지.
아니, 별로.
우리 밥 먹으러 갈까? 너 파스타 먹고 싶다고 했잖아.
에이, 그냥 한 말이야.
어, 그럼 다른 거 먹으러 갈까?
이 오빠는 좀 자상한가?
어, 약간 sweet한데 뭔가?
내가 오빠 사줘야 되는데. 맨날 오빠만 사.
그런 말 하지 않기. 당연히 오빠가 사줘야지.
오빠 고마워.
나이 차이는 조금 있었지만 이혼의 아픔이 있었던 그와 전
아, 한번 이혼을 하셨구나.
이혼남이야?
떡볶이 먹자. 진석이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편하게 먹어.
아, 아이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아는 오빠인.
아, 금방 먹고 내가 볼게.
아.
아니야, 천천히 먹어.
어쨌든 뭐 애기도 이렇게 이해해주고 그러면 얘기가 의지가 될 수 있으면 도움이 응?
그쵸, 그쵸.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가까워졌죠.
이게 사람이 힘들면 자꾸 누군가한테 조금 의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의지하게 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빠지게 되고.
하지만
아, 밤에 왜?
뭐야? 계속 전화하네?
뭐야, 왜 이래?
너 왜 전화 안 받아?
집착이네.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저건 집착이네.
혹시 너 딴 남자 만나?
저거 잘못하면 스토킹이에요.
저에 대한 그의 집착이 갈수록 심해졌고 급기야 의처증에 가까운 증상까지 보였죠.
아, 저런 무서운데.
결국 전 우여곡절 끝에 그와 헤어졌어요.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
왜 또 무심해?
설마 안 돼! 안 돼!
아, 제발!
진짜 괴롭다.
역대급이다 진짜.
아, 진짜 괴롭다 이거.
정말이지 뭔가에 홀렸던 걸까요?
어떡해.
어.
전 막달까지 임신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고
막달까지
막달까지 어떻게 모를 수 있어?
끝내 집 화장실에서
어?
둘째를 출산하고 말았어요.
아, 이건 감, 나 감당 못한다.
와, 신나게 노셨구만.
졸지에 두 아이의 엄마가 된 전 어떻게든 살아야 했기에
그렇지, 살아야지.
오로지 앞만 보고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저 지금 아직도 십 대예요.
아니, 애도 봐야 될 텐데.
아휴.
강유민.
어, 상혁아.
얘 또 누구야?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어.
야, 너 그냥 가.
가.
야, 꺼져.
아, 미안. 일하느라 바빠서. 근데 우리 집까지는 웬일이야?
너 보고 싶어서 왔지.
아, <laughs> 왜 자꾸 누가 나타나?
어?
아, 어떻게, 어, 불안해. 야, 그 오늘은.
농담이야. 그냥 근처에 볼 일이 있어 왔다가 너 얼굴 보려고 왔어.
아, 아유.
그렇구나.
아, 그래, 그래.
시간 괜찮으면 차나 한잔 할까?
어?
아니야, 쟤 지금 떠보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어.
상혁이는 오래전 첫째 아이가 아파 병원에 입원했을 때 만난 친구였어요.
음.
가끔씩 연락하고 만나는 정말 그냥 남자 사람 친구.
그냥 남사친?
나는 여자 남자 친구 없다고 생각해.
그래도 어쨌든 나이대는 비슷한 친구인가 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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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석이도 잘 지내? 나 보고 싶다 말 안 해?
아, 첫째 아들하고도 잘 아는구나.
잘 지내. 너 얘기도 가끔 해. 장난감 잘 사주는 삼촌 언제 오냐고.
오.
그니까.
저렇게 또, 또 아이가 매개체가 돼서 또 얘기가 잘 통하잖아요.
그럼 말 나온 김에 이번 주말에 진석이 얼굴 좀 보여줘.
음.
왜 자꾸 애를 보자고 그래?
저 이거 진석이 공략법인가요?
응?
너 이번에도 거절하면 나 진짜 삐진다. 아, 진석이도 나 보고 싶다고 했다며. 아, 간만에 셋이 한번 뭉치자. 응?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뭉치진 않을 것 같은데.
마음이 이미 있는 것 같은데.
알겠어.
어, 진짜? 어,
사실 상혁이는 그동안 제게 몇 번 고백을 했었어요.
아, 그랬지? 그래.
하지만 싱글맘이라는 제 처지와 두 번의 상처로 인한 트라우마로 매번 거절했었죠.
간다. 패스. 나이스, 잘 던지는데? 나이스. 좋았어. 아, 진석이 너무 잘하는데?
삼촌, 나 물 줘.
진석이도 삼촌 잘 따라.
아, 그래? 우리 그럼 물 먹고 또 놀까?
응. 엄마, 나 물 줘.
응.
괜찮아? 어디 아파?
다리 아파.
아, 까지진 않았어. 진석이, 사나이가 이런 걸로 울면 되겠어? 뚝!
뚝!
<laughs> 좋았어. 진석이 멋진 사나이답게 뚝 했으니까 삼촌이 장난감 사줘야겠다. 우리 공놀이 끝나고 장난감 사러 가자.
와, 신난다. 난 삼촌이 우리 아빠면 좋겠어.
어? 결정적인 한 방이다. 결정적인 한 방이야.
아, 이번에 좀 제발 좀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진석이가 진짜로 원하면 삼촌은 언제든 진석이 아빠가 될 수 있어.
오.
진짜 좋아하나 보네요.
진짜? 삼촌 최고.
아유, 우리 진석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기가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사실 효민 씨 지금 눈에서 지금 또 하트가 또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내 아들한테 이렇게 발갛게 그럼요.
맞아요. 근데 엄마들은 내 아이한테 잘하는 남자 보면은 약간 마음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진석이가 진짜 좋아하네. 오늘 너무 고마워.
효민아.
응.
난 진짜 안 되겠냐? 내 마음은 아직 그대로인데.
저도 일편단심이네.
저러면 장사 없습니다.
아, 괜찮은 남자 같은데?
너 상처 많이 받은 것도 알고 뭐가 두려워서 나 자꾸 밀어내는지도 아는데 난 정말
어, 직진남이야. 애 둘 있는 거 알고도 저러는 거잖아요.
대단하다. 남자.
자신 있는데.
근데 내 처지가 나는 애도 둘이나 있고 너희 부모님이 아시면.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부모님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너랑 아이들 절대 상처 안 받게 할 거야.
제발 좋은 남자이길.
저는 살짝 이 남자 느낌이 좋네요.
상혁아.
너가 마음의 문을 열어주면 너랑 그리고 아이들 내가 꼭 행복하게 해줄게.
저런 남자가 있구나 세상에.
진심이야.
두 번의 뼈아픈 실패와 상처, 그리고 천천히 찾아온 새로운 사랑.
어린 나이에 두 번이나.
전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야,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세다.
너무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일을 겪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믿겨지지가 않아요, 아직도.
앞에 두 남자와의 사랑 실패 때문에 세 번째 남자와의 사랑을 쉽사리 결정을 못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은 씨라면 지금 저 상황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되게 이입하게 되는데. <laughs> 어, 사실 이게 이제 두 아이를 아빠 없이 혼자 키우면 늘 아빠의 부재에 대해서 엄마는 늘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지나가는 어떤 한 온전한 가족을 보면 그것도 마음이 아프고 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렇게 아빠처럼 다가오는 사람이 있으면 요만큼 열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냥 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진짜로 리얼 러브 아닐까.
근데 열네 번을 고백했다는 건 진짜 찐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 진짜 멋있는 괜찮은 남자일 수도 있는데 그 트라우마 때문에 놓치는 것도 사실 좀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열네 번? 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실 마지막은 해피엔딩이길 바라는 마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기 때문인 것
그러니까.
간절해서 그래요.
간절한 진짜.
같은데, 자, 그러면 여러분 과연 해피엔딩이 됐을지 오늘의 고딩 엄빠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해요.
어서 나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왔구나. 야. 그래, 우리 고딩 오빠 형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이에 임신해서 열 살 아들 진석이와 다섯 살 아들 진수를 키우고 있는 정읍에서 온 중딩 엄마 효민입니다.
와, 진짜 오늘은 방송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엠비엔 고등엄빠 대신 중딩 엄빠. 와, 진짜 역대급.
될것 같아.
현재 몇 살이신 거죠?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이신데 열 살 이제 아들이 와.
제, 제가 이제 열 살 아빠거든요. 예. 예. 학, 학부모 같이 만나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저기 혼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사실 모두가 해피엔딩이기를 바랬는데 세 번째 아까 그 만났던 상혁 씨, 그 남자분과는 어떻게 됐어요?
음.
어, 작년에 혼인신고하고 현재 함께 잘 살고 있어요.
아이고야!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아,
오늘 회식해, 회식해!
다행이다, 다행이야, 예.
아, 왜 혼자 나왔어요? 너무 불안했어요. 남편 왜 안 같이, 같이 안 왔어요?
아, 남편이 같이 오려고 했는데 닭공장을 다니고 있거든요.
아, 일을 어.
야, 오늘 복날이잖아.
오늘, 오늘 녹화하는 오늘이 중복이라.
중복이잖아.
네, 그래서 같이 못 왔어요.
겹쳤구나.
일하셔야죠. 어, 어.
어.
지금 동생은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아드님이 삼촌이라고 불러요? 아니면 뭐 친구?
네, 맞아요. 삼촌이라고 불러요.
오, 동갑인데.
삼촌이라고 불러요?
그게 드라마 같은 일인데 실제로 실화였다는 거.
아, 내가 자꾸 안 좋은 기억을 건드려서 미안한데 잠깐 질문 하나. 근데 둘째 가졌을 때는
어떻게
네. 너무 와, 이건 납득이.
근데 둘째를 또
그러니까 제가 화장실을 갔었는데
와, 그때까지 모르고.
그 배가 아니란 걸 직감하고 바로 일일구를 불렀어요. 엄마가 밖에 계시다가 불난 줄 알고 놀라서 집에 들어와서 출산한 거 보고 놀, 저한테 그런 거예요. 어떻게 임신한 거 몰랐냐고.
배가 만삭되면 정말 이거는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음.
일부러 숨기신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러니까 배도 안 나오고 입덧도 없었고 그때
배가 안 나올 수가 있어?
이때요.
초기에는 그 부정출혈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삼 개월 동안은 생리도 계속 했었고
네.
그 부정출혈 같은 거였나 보다.
그때 당시에 외할머니도 편찮으시고 친구 관계도 안 좋아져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생리불순인 줄 알았었거든요.
산모가 이걸 부정을 하면은 이게 길쭉하게 돼서 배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본인 스스로도 모른대요.
실제로?
아 진짜?
네.
어.
그러니까 부, 부, 부정출혈? 그러니까 이, 임신을 부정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미안, 죄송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임신을 계속 부정하다 보면 상상 임신처럼 나는 이게
피가 보였다 안 보였다 이제 예, 생리도 왔다 갔다 하는
아, 아,
아, 않은.
것처럼 이제 부정출혈이라 그런 게 있는데
어, 사실은 뭐 임신 거부증이라는 병이 있기도 해요. 근데 이제 효민 씨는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 그냥 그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임신을 원하지 않고 임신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려운 마음에 임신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상석 씨가 프로포즈 열네 번을 했어요.
네.
대단한 남자다. 보고 싶다. 보고 싶어.
되게 로맨틱한가 봐요.
아. <laughs> 아니, 이 한숨은 뭐죠? <laughs>